박혜성의 성따라 삼천리 십팔 편 사랑 예방용 백신. 저자 래리 영, 브라이언 알렉산더 지음, 권예리 옮김, 케미스토리 출판사. 책 제목 끌림의 과학. 사랑, 섹스, 모든 끌림에 대한 과학적 접근. 이천구 년 래리 영은 네이처 지에 기고한 에세이에서 사랑은 뇌에서 벌어지는 일련의 화학 반응에서 발생하는 현상일 수 있다고 썼습니다. 그러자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 존 티어니는 막 이혼했거나 짝사랑에 빠진 사람을 위한 사랑 백신의 가능성을 생각했습니다. 티어니의 칼럼은 전 세계의 매체에 실렸습니다. 어느 날 영은 나이로비에 사는 한 남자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미 생긴 사랑을 없애주는 예방용 백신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치료약이 있다면 그걸 조금만 복용하고 싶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사랑은 그저 화학물질이 미리 정해진 회로를 통해 신경활동을 일으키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사랑은 인간을 정신적으로 고양시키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번식행위를 유도하여 인간의 진화적 적응도를 최대화합니다. 여기에 뇌와 화학물질이 관여합니다. 사랑은 중독입니다. 비유적으로 중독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중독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불륜을 저지르는 성향을 타고났습니다. 불가능한 사랑에 사로잡히거나 빗나간 사랑에 공허한 아픔에 괴로워 해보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 모든 고통이나 중독을 없애주는 약이 있다면 그것을 원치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뇌와 화학물질을 알면 예방용 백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새롭게 떠오른 뉴로마케팅 분야는 뇌의 신경체계를 효율적으로 이용해서 마케팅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마케팅은 뉴로마케팅에 속합니다. 수많은 광고회사와 제조업체가 수백 년간 대중의 뇌와 감정에 호소해왔습니다. 제약회사는 젊은 모델을 기용해 판매량을 늘리고 프랜차이즈 제과점 시나몬은 공항터미널과 쇼핑몰에서 구수한 빵 냄새를 풍깁니다. 이렇듯 감각 정보가 사람들의 눈과 코로 들어가면 그들은 결국 물건을 사게 됩니다. 오늘날 뉴로마케팅은 과학이라기보다 하나의 구호입니다. 즉 뇌에서 분비되는 화학물질을 활용해서 마케팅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 섹스, 이끌림 등 모든 인간의 행동에 뇌와 호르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이 관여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꽃, 보석, 샴페인, 향수산업은 사랑을 조종하는 일이 가능하며 더군다나 바람직하다는 믿음 위에서 세워졌습니다. 현대사회는 이미 약으로 사람의 성격을 바꿔도 괜찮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약으로 생긴 사랑은 마티니나 정감 어린 농담, 훌륭한 섹스에서 싹튼 사랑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감정 자체는 똑같습니다. 래리 영의 사랑 개념을 받아들인다면 뇌의 메커니즘을 가동시킨 도구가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신경회로가 활성화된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과정이 어떻든 간에 인간은 마치 스스로 사랑을 선택한 것처럼 행동합니다. 약으로 유도된 사랑도 여전히 진실한 사랑입니다. 그 화학물질 중에 가장 핫한 것은 옥시토신입니다.
사회 불안장애를 겪는 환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옥시토신은 편도체에 작용하여 두려움을 줄여주고 타인과의 교류를 비교적 수월하게 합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대학교의 과학자들은 사회적 접촉을 피하고 인간관계에 곤란을 겪는 사람의 코에 옥시토신을 투여했습니다. 그러자 성욕과 발기 능력이 향상되고 오르가슴을 잘 느꼈으며 인간관계도 개선되었습니다. 다른 실험에서는 파킨슨병 환자에게 옥시토신을 투여해서 효과를 보았고 조현병 환자에게 항정신병약과 더불어 코로 옥시토신을 투여했을 때 증세가 약간 더 나아졌습니다. 래리 영은 옥시토신 체계를 활성화하는 약을 복용하고 행동치료를 병행하면 자폐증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호주에서는 자폐아를 가진 부모들이 옥시토신 비강 스프레이 처방을 의사에게 요구해서 얻어내곤 합니다. 옥시토신은 초조한 반응을 가라앉히고 타인을 신뢰하는 방향으로 뇌를 조절하므로 사이가 나빠진 부부가 열린 마음으로 호의적으로 의사소통하게 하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할 때 옥시토신을 사용하면 상담자가 속내와 관심사를 더 적극적으로 털어놓고 상담하는 사람을 더 신뢰했습니다. 제왕절개를 하면 태아가 질과 자궁경부를 통과하는 과정이 생략됩니다. 이때 산모의 뇌에서 옥시토신이 훨씬 덜 분비되므로 엄마와 아기의 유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분만이 아이와 엄마 사이의 유대에 훨씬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엄마 아기 유대는 모든 인간 유대의 원형이기 때문입니다. 사람과의 교감이 뇌에 영향을 주고 뇌가 다시 인간의 상호작용에 영향을 주는 피드백 순환이 존재하고 부모의 행동이 자폐증 발현이나 사회적 뇌의 발달에 영향을 주는 복합적인 요인의 일부가 됩니다. 이런 행동 양식은 다음 세대로 전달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만 중에 분비되는 호르몬은 아기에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네덜란드 과학자 카르스텐 드드루는 옥시토신 기능의 진화를 집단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가설을 지지했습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와 많이 접촉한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 옥시토신 농도가 높고 코티솔 농도가 낮았습니다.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집단은 엄마와 아기이고 이때 형성된 신뢰는 장차 집단 내 신뢰에 영향을 미치고 이것은 옥시토신 관련 신경회로에 의해 조절됩니다. 이것은 결국 사회 전체를 위한 윤활유입니다. 결론적으로 엄마와 아이 사이에 분비되는 옥시토신 분비량이 아주 중요합니다. 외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클럽과 파티에서 술을 마시면서 엑스터시를 투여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엑스터시인 엠디엠에이가 옥시토신과 도파민 분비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젖소의 우유 생산량을 늘리거나 심지어 채소를 싱싱하고 맛있어 보이게 하는데 옥시토신을 자주 사용하는 인도에서는 연애결혼보다 중매결혼이 더 많습니다. 만약 옥시토신이 중매결혼 후에 사랑을 샘솟게 할 수 있다면 부부들은 앞다투어 옥시토신 약을 복용하려 할 것입니다.
멜라닌 세포 자극 호르몬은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피부를 태워서 피부암의 위험을 줄이고 옥시토신 체계를 활성화하여 신뢰하고 공감하고 유대를 맺는 능력을 향상시켜서 성욕을 늘리고 식욕을 줄이고 뇌에서 옥시토신 분비를 자극합니다. 중년의 위기를 겪는 부부에게 안성맞춤인 알약이 곧 출시될 것입니다. 아마도 자폐증 환자의 사회적 반응을 강화하는 데 멜라닌 세포자극 호르몬 유사 물질이 옥시토신보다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찰스 피닉스의 실험에서 환경 호르몬은 뇌의 성적인 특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잘 알려지고 널리 사용되는 것으로 비스페놀 A, 프탈산, 아트라진, 피임약 등 의약품에 든 에스트로겐이 있습니다. 실험 동물이 자궁 안에서나 아주 어릴 때 조금이라도 환경 호르몬에 노출되면 성 정체성이 영구적으로 변화한다는 사실이 거듭된 실험에서 밝혀졌습니다. 주로 수컷이 암컷화되거나 동성애자가 됩니다. 동성애는 마음먹고 시작할 수도 없고 동성애를 치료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자궁 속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태아 발달 중에는 암컷이 기본 형태입니다. 인간의 경우 임신 팔 주 무렵에 고환세포가 콜레스테롤을 테스토스테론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뇌에 작용하여 남성 특유의 신경회로를 생성하고 뇌의 화학적 성질을 영구적으로 바꿔놓습니다. 반대로 암컷이 태아 발달 과정에서 다량의 안드로겐에 노출되면 성적 취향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태아가 호르몬에 노출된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동성애자가 됩니다. 즉 성호르몬이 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시점에 노출된 것입니다. 즉 성 정체성과 성적 취향은 성호르몬과 뇌 사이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는 뇌가 다른 것이 아니라 뇌가 달라서 동성애자인 것입니다. 생식기 형성을 촉발하는 호르몬 작용은 임신 초기에 발생하고 뇌 구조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 작용은 임신 후기에 일어납니다. 두 사건이 제각기 다른 방향으로 갈 때 트랜스젠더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생식기, 염색체조차 성행동과 무관할 수 있습니다. 뇌와 호르몬을 이해하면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 조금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면 끌림의 과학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